아, 320원? 뭐냐? 320원이면 어디 가서 똑같이 하나도 못 먹는다. 어우, 간다, 간다, 간다. 가자, 가자. 빨리 달려라, 달려라. 어? <laughs> 42만원 여행 가야 돼. <laughs> 로스컷 당할 것 같은데 오늘. 올라라, 올라라. 타요 팔아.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길거리에서 뭐 많이 파네. 와, 블루베리가 1,000원이야, 1,000원. 와, 겁나 싸다. 아, 여기네. 이서진 님이 자주 갔던데. 와, 일단 가볼게요. 아, 이서진 뉴욕 차이나 핫키 맞네. 여기 살짝 뭔가 둥둥 떠 있는데. 냄새는 그냥 보리차 냄새.
따뜻한 보리차.
아, 맛도 보리차. Can I get one chicken noodle soup and then one beef noodle soup? Thank you. 뭐 어디 교도소 왔냐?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어, very good. Good. 아, 잠시만. 아, 나도 beef 시켰을걸. 야채 들어가고 나는 치킨 닭가슴살에다가. 아, 이거 아니잖아. 아, 이거 설마 안에 야채 좀 들어있겠지.
거의 맹물.
아, 잠시만, 이게 뭐야? 아, 근데 얘 건 진짜 맛있겠다. 바꿔 먹을래?
그래. 물이야.
물에다가 그냥 닭 육수 부은 느낌?
아, 비슷해.
아, 비슷해?
비슷해.
그냥 똑같은 육수 쓰나 봐요. 와, 맛있다, 맛있어요. 10,000원 남았어요. 다 1불짜리. 두 개 시키는데. 아, 가자. 소화 됐냐?
먹었나 우리?
여기 한번 가볼게요. 이 나영석 PD님하고 이서진님이 방송했던데 이건가? 아, 이거네. 혜태 안하네. 망했나? 안하네. 맛집 맞나? <laughs> 문 닫았네. 아, 맞네. 여기 맞네. 왜 닫았지? 아, 뭐야, 뉴욕 왜 왔어? 이거 먹으려고 뉴욕까지 어? 운전 새벽 2시에 출발해가지고. 혜태 씨 버려. 아, 비도 오고 오늘 날씨가 꾸릿꾸릿하네.